자, 이제 우리의 포트폴리오를 더욱더 반짝반짝하게 빛내줄 수 있는 유망주 들어봐야겠죠? 급등왕 위원님, 어떤 종목 가지고 오셨을까요?
네, 오늘 그 샘 같은 종목인데요. 샘씨엔에스라는 종목입니다.
<laughs> 네.
네, 샘씨엔에스에 대해서 소개 말씀드리겠습니다. 세라믹 STF 관련 그 사업에 보면 하고 있고요. 그 관련해서 보면 세라믹 STF는 그 웨이퍼, probe card의 핵심 부품입니다. 그리고 지난해 개별기 말할 때 실적이 상당히 좋아졌죠. 매출액이 32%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은 76%, 순이익은 106% 증가한 실적 우량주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일단 재무제표 잠깐 한번 보실까요? 예, 지금 차트, 재무제표 차트 보기 전에 재무제표를 보시면은 지난해 그 2021년도 영업이익은 약 138% 정도 나왔고요. 그리고 당기순이익은 약 125% 정도 나왔습니다. 나왔고, 그 다음에 재무적인 측면을 보신다면 지금 그 부채 비율이 상당히 낮죠. 8.26%, 유보율은 299% 해서 사실 보면 그 부채 비율이 낮은 그 상태이기 때문에 재무구조가 상당히 양호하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특히 금리 상승기에는 그 부채 비율이 낮은 종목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진 것이 맞고요. 그 부합된 종목이 바로 샘씨엔에스고 실적도 좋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이 상장 이후에 주가가 상승을 한번 했었죠. 이란이 상승을 하고 나서 주가 충분히 하락 조정을 보였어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계속 내려간다면 물론 관심할 필요 없겠지만은 이제 상방으로 터닝을 했죠. 오르나서 눌림이 나왔어요. 눌림이 나오면 역시 마찬가지 직전 점을 깨지 않았죠. 그렇다면 여기는 뭐냐면 결국 진바닥의 내입니다. 진바닥. 진바닥을 만들고 나서 주가가 서서히 상승하다가 오늘 시장이 폭락한데 이 종목은 돌변하고 상방으로 올랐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대양봉을 그리면서 결국은 대량거래 나오면서 주요 이평 20일과 그다음에 120일 동시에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흐름이 좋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샘씨엔에스 같은 경우 현재와 같은 위치라면 크게 무리가 없고요. 이제 바닥권에서 나는 간다 이런 표시이기 때문에 이 종목 상당히 좋은 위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은 목표가를 좀 설정해 드린다면 이 종목은 1차적으로 8,000원, 그리고 손절 라인은 5,000원으로 설정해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급등왕 위원님의 유망주는 샘씨엔에스였습니다. 1차 목표가 설정해 주셨네요. 8,000원, 그리고 손절가는 5,000원으로 설정해 주셨으니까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이달해 위원님의 유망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종목 가지고 오셨을까요?
네, 바로 인터파크입니다.
인터파크.
네네.
네.
대표적인 reopening 관련주죠. 우리가 인터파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reopening 시에 여행 수요가 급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실적 개선 기대감이 상당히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그러한 종목이고요. 또 인수합병 이슈도 부각이 되고 있죠. 이것도 주가에 상당히 긍정적으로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자회사 인터파크 투어가 최근에 국내 항공 예약을 했는데 지난해 대비 50% 이상 증가를 했다. 그만큼 여행을 갈망하는 수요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우리가 개인적으로 뭐 생각을 해봐도 코로나 이후에 엔데믹이 진행이 되면 여행을 하고 싶다. 그래서 과거처럼 마스크를 벗고 자유로운 여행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누구나 간절하실 텐데요. 이러한 마음을 담아서 지금 진행이 된다라면 충분히 여행 관련주 급등하는 흐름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중에서 가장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이 인터파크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차트를 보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인터파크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장기 이평선을 이탈하지 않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죠. 아래 하단에 장기 이평선을 이탈하지 않고 지지해주면서 재차 상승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자리 5,750원 이 자리를 돌파를 해준다라면 위로 슈팅이 한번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그러한 자리고요. 지지를 해주는 자리 하단 4,000원 자리까지 충분히 분할 매수로 모아간다라면 수익을 크게 줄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추세적인 하락을 이어왔지만 이제는 장기 이평선을 지지해주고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 흐름 굉장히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목표가는 우리가 7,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손절가는 4,000원.
손절가는 4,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달해 위원님의 유망주는 인터파크였습니다. 목표가는 7,000원, 손절가는 4,000원으로 설정해 주셨으니까 잘 참고하셔서 꼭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